안녕하세요. 포켓몬고 삼월 이벤트입니다. 관동 이벤트가 끝나고 삼월부터 유월까지는 레전드 시즌입니다. 그림처럼 볼트로스, 토네로스, 랜드로스부터 시작될 것 같네요. 자, 그럼 삼월 이벤트를 보겠습니다. 삼월엔 매주 월요일마다 선물을 줍니다. 선물에는 리모 트레이드 패스 한 개, 하이퍼볼 열 개, 라지 열매 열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삼월의 대발견은 딥상어동입니다. 삼월부터는 새로운 고로켓단 스페셜 리서치가 진행됩니다. 비주기가 전설의 포켓몬을 그림자 포켓몬으로 만들었습니다. 삼월은 그림자 프리저, 사월은 그림자 썬더, 오월은 그림자 파이어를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월 이십팔일 일요일 열두 시부터이고 매월 초에 슈퍼로켓 레이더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아마 관동 이벤트 때 로켓단에게 전설의 새들이 많이 잡혔나봐요. 다음으로 전설 레이드 소식입니다. 삼월 일일 여덟 시부터 삼월 육일 여덟 시까지는 랜드로스 화신폼, 삼월 육일 여덟 시부터 삼월 십일일 여덟 시까지는 토네로스 화신폼, 삼월 십일일 여덟 시부터 삼월 십육일 열 시까지는 볼트로스 화신폼을 만날 수 있고, 삼월 십육일 열 시부터 삼월 삼십일 열 시까지는 볼트로스 영물폼이 새롭게 등장하고, 삼월 삼십일 열 시부터는 토네로스 영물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후 토네로스가 사라지는 시기와 랜드로스 영물폼에 대한 소식은 아직 없습니다. 아마 바로 이어서 랜드로스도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가레이드 소식도 있습니다. 삼월 일일부터 삼월 십육일 열 시까지는 메가거북왕, 메가피점투, 메가전룡. 삼월 십육일 열 시부터는 메가엘가, 메가눈서방, 그리고 새로운 메가 포켓몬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스포트라이트 아워 소식입니다. 삼월 이일은 크랩이며 박사행시 사탕이 두 배입니다. 삼월 구일은 슬리프고 진화시 경험치가 두 배입니다. 삼월 십육일은 찌리기공이고 포획시 별모래가 두 배입니다. 삼월 이십삼일은 비구술이고 포획시 경험치가 두 배입니다. 삼월 삼십일은 마그마그이고 포획시 사탕이 두 배입니다. 그리고 삼월의 커뮤니티데이는 화살꼬빈입니다. 삼월 육일 토요일 열한 시부터 십칠 시까지 진행되고 이벤트 종료 두 시간 후까지 불화화센을 파이어로로 진화하면 특별한 기술인 불태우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또 색이 다른 화살꼬빈도 만날 수 있으니 많이 많이 잡으세요. 다음으로는 보너스 아워와 기타 이벤트 소식입니다. 아직 명확하지 않은 내용이라 간단히 일정만 보겠습니다. 보너스 아워는 매주 목요일 십팔 시부터 십구 시까지 진행됩니다. 삼월 사일은 고로켓단 아워이고 평소보다 열기구가 자주 등장합니다. 삼월 십일일은 메가사탕 아워이고 메가진화한 상태의 포켓몬이 있다면 포획시 사탕을 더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은 메가레이드 아워이고 메가레이드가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공지사항에도 준비 중인 이벤트라고 뜨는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삼월 구일부터 삼월 십사일까지 천지신화라는 이벤트를 하는데 코코파스가 전설의 포켓몬을 찾는데 도와줄 수도 있고 색이 다른 모습의 코코파스를 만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건 기대되네요. 삼월 십사일은 향로의 날이고 향로를 사용하면 메탕 등 강철 및 에스퍼 타입의 포켓몬이 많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삼월 십육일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는 새로운 전기 타입 포켓몬이 등장하고 삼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는 날씨 테마 포켓몬들이 야생에서 새로운 의상을 입고 나타난다고 합니다. 삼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은 전설 raid battle weekend가 진행됩니다. 여기 보이는 포켓몬들은 영물폼, 비구술, 마그마그를 제외하면 모두 색이 다른 모습을 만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레전드 시즌으로 바뀌면 야생 및 알에서 등장하는 포켓몬 변경사항입니다. 물 근처에서는 만타인 탱그릴을 발견할 수 있고 찌리류공과 나옹마를 거리 여기저기서 만날 수 있으며 숲 근처에서는 통통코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북반구와 남반구에서 나타나는 포켓몬이 다른데요. 참고로 대한민국은 북반구입니다. 북반구에서는 덩쿠리, 새꿀보리, 삐딱구리, 꼬지보리, 모부기, 불꽃숭이, 팽도리, 사철로, 고무모습, 트라크, 민용, 소미안 등이 나타나고 남반구에서는 망키, 왕자리, 브이젤, 또르박쥐, 주리비안, 뚜꾸리, 수댕이, 사철로, 가을의 모습, 피콘, 아공이, 철시드 등이 나타납니다. 이 킬로미터 아래서는 나무지기, 아창호, 물짱이, 꼬몽울, 오 킬로미터 아래서는 슬리프, 루비리, 목라, 십 킬로미터 아래서는 토종몬, 만복치 등이 나타납니다. 다음으로는 간단히 고배리 시즌 칠 보상을 살펴보겠습니다. 랭크 일에서는 카밀레가 지닌 포켓몬인 제브라이커, 랭크 일 이상에서는 슈륙쟁이, 보송송, 데기라스, 전툴라 등, 랭크 십 이상에서는 요가렘, 탱그릴, 매도 등, 랭크 십오 이상에서는 곤율랭, 램프라, 수리둥보 등, 랭크 이십 이상에서는 해당 시점의 전설 레이드 보스, 엘리트 랭크 이상에서는 모노두, 그리고 레전드 랭크에서는 마스크드 피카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삼월도 여러가지 할 거리가 있는데요. 바라는 포켓몬 모두 잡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포켓몬고 재미있게 하세요.